나는 사랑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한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감이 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롭다. 나는 건강하고 강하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풍요를 받는 데 열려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룰 능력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 나는 안전하고 안전합니다. 나는 성장과 성공의 기회를 축복받았다. 나는 재정적으로 안정되고 풍족하다. 나는 걱정과 스트레스가 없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에너지와 활력이 넘친다. 나는 성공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직감과 내면의 지혜와 조화를 이룬다. 나는 아름다움과 영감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나의 강점과 재능에 감사한다. 나는 내 목적과 열정에 부합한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다. 나는 참을성 있고 끈기 있다. 나는 매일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차분하고 평화롭다. 나는 두려움과 불안이 없다. 나는 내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평가받는다. 나는 성공과 풍요를 위한 자석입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활력에 감사한다. 나는 새로운 경험과 기회에 개방적이다. 나는 최고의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면의 평화와 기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큰 사랑과 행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과거의 경험과 교훈에 감사한다.
나는 용서와 연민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한다. 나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나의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서 자유롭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감사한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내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나는 나의 최고의 자아와 목적에 일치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과 그것이 제공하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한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감이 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롭다. 나는 건강하고 강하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풍요를 받는 데 열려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룰 능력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 나는 안전하고 안전합니다. 나는 성장과 성공의 기회를 축복받았다. 나는 재정적으로 안정되고 풍족하다. 나는 걱정과 스트레스가 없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에너지와 활력이 넘친다. 나는 성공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직감과 내면의 지혜와 조화를 이룬다. 나는 아름다움과 영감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나의 강점과 재능에 감사한다. 나는 내 목적과 열정에 부합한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다. 나는 참을성 있고 끈기 있다. 나는 매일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차분하고 평화롭다. 나는 두려움과 불안이 없다. 나는 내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평가받는다. 나는 성공과 풍요를 위한 자석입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활력에 감사한다.
나는 새로운 경험과 기회에 개방적이다. 나는 최고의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면의 평화와 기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큰 사랑과 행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과거의 경험과 교훈에 감사한다. 나는 용서와 연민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한다. 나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나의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서 자유롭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감사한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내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나는 나의 최고의 자아와 목적에 일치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과 그것이 제공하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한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감이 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롭다. 나는 건강하고 강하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풍요를 받는 데 열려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룰 능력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 나는 안전하고 안전합니다. 나는 성장과 성공의 기회를 축복받았다. 나는 재정적으로 안정되고 풍족하다. 나는 걱정과 스트레스가 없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에너지와 활력이 넘친다. 나는 성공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직감과 내면의 지혜와 조화를 이룬다. 나는 아름다움과 영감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나의 강점과 재능에 감사한다. 나는 내 목적과 열정에 부합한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다. 나는 참을성 있고 끈기 있다. 나는 매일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차분하고 평화롭다. 나는 두려움과 불안이 없다. 나는 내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평가받는다.
나는 성공과 풍요를 위한 자석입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활력에 감사한다. 나는 새로운 경험과 기회에 개방적이다. 나는 최고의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면의 평화와 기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큰 사랑과 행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과거의 경험과 교훈에 감사한다. 나는 용서와 연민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한다. 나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나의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서 자유롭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감사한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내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나는 나의 최고의 자아와 목적에 일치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과 그것이 제공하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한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감이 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롭다. 나는 건강하고 강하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풍요를 받는 데 열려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룰 능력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 나는 안전하고 안전합니다. 나는 성장과 성공의 기회를 축복받았다. 나는 재정적으로 안정되고 풍족하다. 나는 걱정과 스트레스가 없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에너지와 활력이 넘친다. 나는 성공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직감과 내면의 지혜와 조화를 이룬다. 나는 아름다움과 영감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나의 강점과 재능에 감사한다. 나는 내 목적과 열정에 부합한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다. 나는 참을성 있고 끈기 있다.
나는 매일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차분하고 평화롭다. 나는 두려움과 불안이 없다. 나는 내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평가받는다. 나는 성공과 풍요를 위한 자석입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활력에 감사한다. 나는 새로운 경험과 기회에 개방적이다. 나는 최고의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면의 평화와 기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큰 사랑과 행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과거의 경험과 교훈에 감사한다. 나는 용서와 연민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한다. 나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나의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서 자유롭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감사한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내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나는 나의 최고의 자아와 목적에 일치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과 그것이 제공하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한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고 자신감이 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롭다. 나는 건강하고 강하다. 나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다. 나는 내 삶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사랑과 풍요를 받는 데 열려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룰 능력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원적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 나는 안전하고 안전합니다. 나는 성장과 성공의 기회를 축복받았다. 나는 재정적으로 안정되고 풍족하다. 나는 걱정과 스트레스가 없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에너지와 활력이 넘친다. 나는 성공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직감과 내면의 지혜와 조화를 이룬다.
나는 아름다움과 영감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나의 강점과 재능에 감사한다. 나는 내 목적과 열정에 부합한다. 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이다. 나는 참을성 있고 끈기 있다. 나는 매일 배우고 성장하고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차분하고 평화롭다. 나는 두려움과 불안이 없다. 나는 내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평가받는다. 나는 성공과 풍요를 위한 자석입니다. 나는 나의 건강과 활력에 감사한다. 나는 새로운 경험과 기회에 개방적이다. 나는 최고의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면의 평화와 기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큰 사랑과 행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과거의 경험과 교훈에 감사한다. 나는 용서와 연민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롭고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한다. 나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나의 능력에 자신이 있다. 나는 사랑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서 자유롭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감사한다. 나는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다. 나는 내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 나는 나의 최고의 자아와 목적에 일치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과 그것이 제공하는 모든 것에 감사한다.